할렐루야. 오늘은 전도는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우리가 전도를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전도가 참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인데, 뜻밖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 축복을 거부하고 인정하지도 않고 또 믿지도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전문적인 내용과 논리와 지식을 동원해도 좀처럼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열려고 하지 아니하고, 심지어 다양한 선물 공세를 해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 전도는 정말 어려운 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도를 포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전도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이 전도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제자들은 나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아다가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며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한심했겠습니까? 그러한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큰 공로를 세울 수 있었겠습니까? 절대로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남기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면, 그러면 제자들의 그 나약함의 문제가 해결되어질까요? 예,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담대한 마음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그 권능이 무엇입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고 기적을 일으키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은 복음을 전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명확하게 알게 되어 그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용기와 자신감이 무엇이냐면, 복음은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복음을 전하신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실제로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님이 임하자 그들은 하늘의 권능으로 충만하여졌고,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담대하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한 이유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참다운 구원자 되심을, 그 복음의 메시지를 만방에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제자들은 사람들이 듣던지 아니 듣던지, 또 그들이 마음의 문을 열던지 아니 열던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증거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목배임을 당하기도 하고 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도 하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전도는 성령님이 하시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뿐이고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님이 하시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구원의 은총을 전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이고 구원의 역사는 성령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영을 배울 때에 초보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힘을 빼는 것이라고 합니다. 온몸에 힘을 주면 몸이 이렇게 뜨지 않아서 수영을 잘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몸에 힘이 빠져서 물 위에 떠서 유유히 물살을 가르며 수영을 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을 빼야 합니다. 나의 지식과 논리와 실력으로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하면 전도는 어려워집니다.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힘을 빼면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먼저 해야 합니까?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내가 성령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어야, 그래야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상대방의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를 전도하기 위하여 애를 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남편과 아내와 친척을 전도하기 위하여 애를 쓰고 계십니까? 직장의 동료들과 친구를 전도하기 위하여 애를 쓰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전도를 하면 전도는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성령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때 복음을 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남편과 아내가 돌아오고 여러분들의 전도의 대상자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성령 하나님을 간절하게 사모하셔서 성령님과 함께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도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나 전도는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어지는 것이니 우리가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